안녕하세요, 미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혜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제 친구 다혜와 함께 여유를 즐기면서 향기를 음미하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어요. 오늘은 제가 저번에 제 커뮤니티에도 올린 건데 향 좋은 뭐 차나 술 이런 거 있으면은 추천해달라고 질문을 했었고, 그리고 차향이나 술향이 나는 향수 이런 것도 얘기해달라 이렇게 물어봤더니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그중에서 몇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제가 차를 좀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어, 너무 좋은 차를 많이 추천해주셨는데 역시 향잘알들이셔서 그런지 <laughs> 이렇게 우리나라 뭐 마트 같은 데서 쉽게 살 수 있는 거 말고 약간 외국에서만 살 수 있는 거 이런 걸 많이 추천을 해주셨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일정상 이렇게 직구로 구입을 하기에는 어려워가지고 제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지고 온 게 티더블유지라는 브랜드고 크림 카라멜 티라고 하는 티입니다.
음,
요거 아까 저희가 같이 타가지고 마셔봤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 티백을 물에 넣었을 때부터 되게 신기했던 게 어, 차에서 이렇게 크림 캐러멜 이런 향기가 나네?
맞아.
이렇게 되게 신기했거든요.
음,
먹었을 때도 엄청 부드럽게 되게 매끈하게 버터 바르듯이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어, 되게 신기한 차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되게 크리미하고 달달한 향이어가지고 마셔도 살짝 느끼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부드러운 홍차 맛?
음, 음. 어, 맞아, 맞아.
어, 코는 즐거운데 맛도 막 느끼하지 않고 좀 산뜻한?
음, 맞아. 그래서 바닐라 향인데 많이 달지도 않네? 이런 느낌?
그니까.
그래가지고 신기했었던 그런 차고, 음.
음, 신기한 차.
그리고 요것도 사봤거든요. 아마드티라고 하는 브랜드고 피치 앤 패션 프루츠라고 하는 거예요.
음, 맞아.
이거는 산뜻한 그런 느낌?
과일 향도 입안에 맴돌면서
음, 음, 음. 이거는 진짜 향이 좋다. 맛은 먹었을 때는 막 맛이 그렇게 크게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맛, 맛 없다는 게 아니라 무맛 느낌?
어, 무맛인데 향만 피치랑 passion fruit.
그래서 음. 에이드 같은 걸로 만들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그지? 요렇게 진짜 조, 향 좋은 차 두 가지 마셔봤는데, 그리고 제가 차향 나는 향수들도 추천을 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또 그것도 역시, 역시나 향잘알 분들답게 <laughs> 약간 좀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힘든 그런 거 추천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안타깝게도 그거는 제가 지금은 리뷰를 못하지만 제가 조금 시간을 두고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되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제가 일단 제가 가지고 온 향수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거 같이 뿌려보면서 <laughs> 그 차향에서는 어떤 향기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궁금해요.
일단 니샤네의 우롱차라고 하는 향수인데 제가 디스커버리 세트를 사봤어요.
우와.
되게 좋다고 평이 많아가지고 한번 뿌려보려고. 이름 그대로 우롱차 향이 난다고.
음, 음. 그냥 여기서 나는데?
그지?
상큼한 우롱차?
나는 근데 상큼보다는 시큼이 맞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이것도 약간 좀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막 많이 유명하지도 않고 쉽게 구할 수 있는 브랜드는 아니라서 찐 홍차 향이 나지 않을까?
음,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왜냐면은 차향 향수는 많지만 좀 향수로 가공된 듯한 느낌의 차향이 많으니까.
맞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많이 안 유명하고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추천해주시는 <laughs> 그런 향수니까 어 이거 좀 약간 찐 차향 아닐까 싶어서 주문해봤는데 생각보다 찐 차향은 아니지 않아?
어. 그냥 우롱차 하고선 이렇게 멀리서 풍겨오는 향을 맡았을 때는 어, 비슷하다 했지만 가까이서 맡아보면은 진짜 시큼시큼이 맞는 것 같아.
음. 어어어. 그,
근데 달달함은 뺀 시큼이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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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뭔지 알지?
어, 맞아.
보통은 뭐 달달함이 살짝 과일 느낌이 추가된 향이 많이 느껴지는데 얘는 그 싹 빼고 약간 상큼만 느껴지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그지?
어. 그런 의미에 있어서는 되게 좀 소장 가치가 있지. 그리고 다음은 제가 좀 개인적으로 차 중에 좋아하는 차가 페퍼민트 차거든요.
저도 페퍼민트 좋아해요.
어? 그치?
응, 응,
너 민초파야? 어, 나도인데. <laughs> 제가 민트 이런 걸 너무 좋아하고 개운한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응, 응.
그래서 페퍼민트라던가 뭐 모히또 이런 음료를 되게 좋아해요.
음,
그래서 아, 약간 페퍼민트 차 느낌이 나는 거 없을까 찾아보다가 힐리의 멍뜨 프레슈라고 하는 거예요.
음.
어때?
근데 이것도 좋은 향인데 차 향이랑 비슷하게 따하고 맡으면 실망이 좀 큰?
어어어어. 어. 어. 맞아. 나랑 진짜 공, 공- 공감이다.
어떡해?
나도 이거 향 자체로는 되게 좋거든?
응, 응.
왜냐면 민트 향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진짜 좋아할 만한 그런 깨끗하고 개운한 향인데 이거를 페퍼민트 차를 이렇게 진하게 우려서 마실 때의 향을 기대하고 맡으면은 그런 향은 아니에요.
맞아, 맞아. 아, 맞아요.
왜냐면 저희처럼 이렇게 페퍼민트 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그거를 막 진하게 우려가지고 딱 넘길 때 그 개운함, 이렇게 목 청소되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을 좋아해서 좋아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거든요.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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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거는 그 정도로 막 파워 개운, 막 화함, 절정 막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 그치?
맞아, 맞아. 이게 시원함은 분명히 있거든?
음.
완전 온전히 페퍼민트 향은 아니다, 이 생각이었어.
음, 맞아, 맞아. 예전에 리뷰한 적이 있는데 에따리브르 도랑주의 You or Someone Like You라고 있는데 그게 모히또 같이 그런 향이란 말이야.
어,
그래서 이거 에따랑 이거 힐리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에따가 조금 더 생 민트 향을 씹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 요거는 민트 향 바디 제품?
응, 어.
약간 요런 느낌.
나는 살짝 껌에서 느껴지는 그 향도 스쳤어.
아, 어, 뭔지 알아?
스피아민트? 아주 살짝 스쳐.
오, 오, 맞아, 맞아.
그지?
내가 자주 쓰고 싶고, 자, 사길, 그치, 사길 잘했고 앞으로도 잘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완전 막 센 페퍼민트 향은 아니라서 오히려 민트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한번 시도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어, 이 향 좋은데? 음, 응, 어, 응.
치약이나 가그린 이런 류는 아니지 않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치? 음. 잔향에서 약간 달달한 꽃향기?
응.
요 포근한 느낌?
어, 나 근데 그 향도 스쳤어, 방금. 데이지.
마크 제이콥스 데이지?
응.
어, 어, 어!
그지?
진짜다. 어, 어, 그러네?
잔향이.
어, 들꽃 이런 느낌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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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데이지나 데이지 오소프레시?
응.
약간 요런 느낌?
그래서
요거 한 오 점 만점에 몇 점을 주고 싶어, 너는?
저는 거의 사 점 팔 정도?
오, 진짜?
향수로서에는 가치가 있는 향.
오, 그러면은 아까 그 니샤네 우롱차랑 힐리 멍뜨프레슈 둘 중에 이게 더, 어, 나도.
훨씬 나아요.
그지, 그지, 그지? 약간 깨끗한 느낌의 민트향, 사계절 내내 쓸만하고 남녀 공용으로도 쓸만하고 그런 향수?
응.
그리고 요거는 솔리노트예요. 유주, 유자향. 요거는 떼블랑.
음.
요거는 차향. 요거는 유자향. 그래서 음, 유자차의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가져와 봤는데, 음.
유자차요. <laughs> 음. 어? 생강차 향이 나는데, 여기서는?
아, 진짜?
응.
너 이거 진저 쿠키 먹은 거 아니야?
아니야. 멀리서 맡으면 진짜 생강차 향이야.
어, 그런가? 어!
그치? 진저 쿠키의 향이 아니야.
어! 어, 생- 진짜 멀리서 맡으면 생강차 느낌.
근데 유자가 향이 아닌 것 같은데?
어, 근데 왜 유자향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맡으면 또 생강차 냄새는 안 나고 그냥 그린 티 향수, 엘리자베스 아덴 그린 티 뭐 요런 류의 그런 향기?
어, 너 혹시 그거 알아? 이솝 바디밤 중에 초록색? 이솝 바디밤 초록색 향이에요.
아, 튜브에 들어있는 거?
어,
아, 어, 좀 비슷하다.
그치?
응.
좀 비슷하네.
아, 진짜 이솝이라고 하니까 진짜 느낌 비슷하다. 근데 그 향에서 우디를 다 빼야 돼.
생강. 아, 맞아.
어, 우디를 다 빼고 되게 약간 더 노멀하게 가공된 느낌?
우디 빼고? 응.
완전 향잘알인데, 다혜너?
아, 아닙니다.
완전 향잘알이야. 그러면 떼블랑. 허... 허...
아, 이거 그거네요. 이니스프리.
오!
<laughs> 그래, 이니스프리 그린티 클렌징 폼 냄새예요.
이니스프리 냄새. 오! 너 진짜 향잘알이다.
완, 완벽.
<laughs> 오, 진짜 이니스프리 기초 화장품 냄새.
응, 맞아.
와, 이 그걸 하나로 정리가 됐습니다. 그,
근데 그럼 진짜 이거는 그린 티 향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아, 공감할 수 있겠다.
응, 응.
이 향을.
응, 응, 맞아, 맞아.
음.
근데 그린 티 화장품 냄새. 기초 화장품 냄새.
음.
이것도 좋아, 근데. 괜찮네.
살짝 시트러스 섞인 그린 티?
음. 근데 그, 이게 다 찐 차향은 아니라 가지고 어, 내가 생각한 찐 차향은 구달파리, 아니꾸달에 리로떼라고 있는데 그게 약간 구수한 그 녹차의 구수한 느낌 있잖아.
어, 너무 아쉽네.
그걸 되게 잘 구현을 해가지고, 그리고 그게 우리나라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향수라 가지고 뭔가 한국인들이 느끼는 그런 녹차의 향?
아, 응, 응, 응.
이런 거랑 좀 굉장히 비슷하게 구현을 해놔서 구달파리 리로떼 그걸 추천을 하고 싶고, 그냥 내가 좀 개인적으로 잘 쓰고 좋아하는 차향은 <laughs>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떼울롱이라는 건데 녹차랑 홍차를 섞은 향이야.
아, 응, 응. 떼울롱. 좋아.
좋지?
응.
이렇게.
산뜻한데 흔하지 않아.
음. 음, 맞아, 맞아. 진짜 흔하지 않은 향인데 차향이라고 하면 시트러스를 기본으로 깔고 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단 말이야.
어, 맞아.
그래서 좀 자칫 붕붕 뜬다? 약간 너무 이렇게 캐주얼하고 가볍다?
음,
이런 이미지가 나한테는 많이 있는데 차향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좀 캐주얼하다기보다는 분위기 있는 느낌?
음. 어, 받쳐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차분한 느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스타일리시한 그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나는 좋아해.
응, 좋아.